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역사와 모든 민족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프가니스탄이 탈레반의 손에 넘어갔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그 땅을 위해 간절히 부르짖은 지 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에 우리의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은 줄 믿습니다. 당장은 큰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주님은 여전히 그 땅에서 일하고 계시고 결국은 주님의 뜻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다시 간구하오니 그 땅에 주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탈레반의 무지와 헛된 믿음 때문에 고통받고 신음하는 그 땅의 백성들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특별히 여성과 어린이, 소수민족과 사회적 약자들이 안타깝습니다. 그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탈레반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사가 아니라 자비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라고 말씀하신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만 엄격하게 시행하면 이상적인 사회가 올 수 있을 것이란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감시와 통제, 폭력을 통해서라도 자기들의 헛된 생각을 관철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자신들의 무지를 깨닫게 하시고 폭력을 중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화해와 용서의 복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섬김과 자비와 사랑만이 세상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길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심겨지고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땅에 작지만 이제 막 돋아나기 시작한 믿음의 공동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람의 눈에는 저들이 작고 연약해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결코 그렇지 않음을 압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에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권세 있는 공동체인 것을 믿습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저들을 담대하게 하시고 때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소식통을 통해 저들 중 일부는 산속으로 피신해 숨어 있고 해외로 탈출하여 떠도는 이들도 있고 순교를 각오하고 아프가니스탄에 남아있는 이들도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주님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에게 들려주셨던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또한 열방에 흩어져 있는 이백육십만 명의 아프간 난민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저들에게 음식과 거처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이웃들을 허락해 주옵소서. 특별히 각국의 믿음의 성도들이 저들을 환대하고 사랑으로 돌보는 이웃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난민들이 흩어진 그곳에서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복음 안에서 저들의 환난이 축복으로 변하게 하시고 저들 안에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장차 아프가니스탄을 변화시킬 일꾼들이 배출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